안녕하세요. 찬스님들 그리고 사랑빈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찬원과 김용빈이 거제시민의 날 행사에 출격합니다. 여러분 귀 쫑긋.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 이찬원과 김용빈이 이천이십오 년 거제시민의 날에 뜬다는 소식 혹시 들으셨나요? 네, 맞아요. 이 두 사람이 거제 고현항 매립지에서 열리는 제삼십일 회 거제시민의 날 행사에 출격한다고 합니다. 아니, 벌써부터 심장이 쿵쾅거린다고요? 저도 그래요. 상상만 해도 막 설레고 벌써부터 흥이 넘실거리는 기분인데요. 이찬원, 김용빈 이름만 들어도 믿음직스럽잖아요. 두 사람 다 실력은 기본이고 무대 매너까지 완벽하니까요. 시민의 날 행사 진짜 제대로 흥 폭발하겠는데요. 근데 말입니다. 고현항 매립지에서 시민의 날 행사가 열린다고요? 왠지 낯설다고요? 아, 걱정 마세요. 고현항 매립지는 거제 시민들에게 아주 특별한 장소잖아요. 탁 트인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멋진 무대, 상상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지 않나요? 거기에 이찬원과 김용빈의 환상적인 공연까지 더해진다니 이건 뭐 안 가면 손해겠죠. 이날 펼쳐질 두 가수의 무대는 어떤 무대일지 기대가 됩니다. 팬 여러분들 많은 참여로 두 가수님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멋진 라이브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해 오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년 거제시민의 날 고현항 매립지에서 펼쳐질 이 찬란한 축제, 이찬원, 김용빈과 함께 뜨겁게 즐길 준비 되셨죠? 우리 모두 그날 멋진 추억 만들어요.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